정은경 질병관리청장께 물어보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도 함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했는데도 코로나에 걸리는 돌파 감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 자료를 보면 코로나 확진자 중 돌파 감염 비율이 10월 2주차 기준 33.5%까지 늘어났고 9월 5주차에 22.9%, 10월 1주차 27.7%에 비해서 증가세가 가파른 상황입니다. 지난 1일 경남의 요양병원 두 곳에서 발생한 확진자 213명 중 무려 176명이 돌파 감염이었다고 합니다. 또 10월 2주차 자료에 따르면 고연령층의 돌파 감염 비중도 매우 높습니다. 60대 75.5%, 70대 80%, 80세 이상은 70.3%나 됩니다. 질병관리청장님, 이 돌파 감염 줄이지 못하면 위드코로나 굉장히 치명적인 거 알고 계시죠?
네. 네, 돌파 감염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추가 접종을 개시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돌파 감염 이유가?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접종하고 시간이 경과하면 항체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돌파 감염이 생기고요. 현재 상반기에 접종을 하셨던 어르신들에서 면역도가 떨어져서 돌파 감염이 보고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델타 변이가 백신의 효과 자체를 좀 떨어뜨리는 두 가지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최고 전문가께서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이 접종을 했지만 몇 개월이 지나면 대개 한 4개월, 3개월까지 3개월, 4개월을 보는데 감염 예방 효과가 떨어지면서 그런 돌파 감염의 위험이 있다는 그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국에서도 접종 완료 후 3개월이 지나면 백신 효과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 부스터 샷을 활용해야 하지 않겠나 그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관련해서 보건복지부 장관께 물어보겠습니다. 지난 3일 보건복지부의 중앙사고수습본부에서 방역수칙을 일부 개편해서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정신병원 등의 입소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 완료 5개월 뒤부터 부스터샷을 받을 수 있도록 접종 간격을 4주 앞당겼는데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질병청과 협의해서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그렇죠. 예, 처음으로 이렇게 4주 앞당긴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여전히 정부 지침은 면역 저하자와 얀센 접종자 외에는 백신 접종을 완료한 지 6개월이 지나야 부스터샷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따라서 50대 이하는 물론 60대, 70대의 상당수도 내년 2월이나 3월이 돼야 부스터샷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 화이자 백신 부스터샷의 중증 감염 예방 효능이 92%에 달한다는 이스라엘 의료관리기구 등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장관님,
네.
따라서 우리도 이 부스터샷 접종 간격을 현재 6개월에서 4개월로, 정말 필요한 경우는 3개월까지 앞당길 필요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그건 우리 전문가이신 그 질병청의 의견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같은 집안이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네, 현재 그 돌파 감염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별로 백신 예방 효과를 보는데요. 감염 예방을 하는 건 한 65%대이지만 위중증이나 사망을 예방하는 건 여전히 90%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접종 간격에 대한 말씀은 현재는 저희가 허가사항 기준으로 6개월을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요양병원이나 의료기관 종사자는 5개월부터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말씀 주신 대로 그 간격을 좀 더 당겨야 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주별로 그 면역도가 떨어지는 것들을 좀 보고 좀 더 당기는 거에 대해서는 전문가랑 계속 검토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홍남기 부총리께 추가로 물어보겠습니다.
네.
결국은 우리나라가 부스터샷 접종 간격을 앞당기려면 그것은 백신이 충분히 좀 확보돼야 한다는 전제가 되는데, 오전에 부총리께서도 내년 예산에 해외 백신 8천만 회분, 국내 백신 1천만 회분 등 총 9천만 회분을 신규 구입하는 걸 포함해서 금년 백신 2월분까지 합치면 내년에 백신 총 확보 물량이 1억 7천만 회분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부스터샷을 위해서 추가 백신 확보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저는 뭐 그거는 방역 당국에서 판단할 문제인데요. 시기적으로 필요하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1억 7천만 회분이 확보되기 때문에요. 저는 방역 당국 판단에 따라서 즉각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네, 제가 이제 부총리님께 여쭤본 이유는 결국은 예산의 문제니까 저 전문가나 그 복지부나 질병관리청에서 그런 제안이 오면, 그런 건의가 오면 즉각 좀 예산을 잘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